안녕하세요. 오늘은 화성에 있는 발효연구소 농현지에 왔습니다. 텃밭에 있는 꾸지뽕나무 열매와 잎을 가져와서 여기에서 효소와 차를 만들 생각입니다. 함께 보실까요? 꾸지뽕 열매를 따면은 이렇게 하얀 액체가 나오는데요. 가바와 루틴 성분이라고 하는데, 가바 성분은 뇌세포, 뇌기능을 활성화하는 데 도움을 주고요. 루틴 성분도 우리 몸의 건강 기능을 도와주는 성분입니다. 연한 잎을 따기 위해서 사다리를 타고 꼭대기에 있는 잎을 채취했습니다. 씻은 꾸지뽕을 가지고 효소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꾸지뽕 지금 열매 일 킬로그램 넣었고요.
예.
설탕은 지금 갈색 설탕으로 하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흰색 설탕하고 어떻게 차이점 있나요?
어, 정제를 많이 한 게 이제 백색 설탕이니까 정제가 덜 된 미생물 먹이 사슬로는 갈색 설탕이 더, 예, 좋죠.
예. 음. 예. 음. 예.
네.
그러면은 일 대 일로 넣으면 된, 되나요?
예. 그렇죠.
아, 지금 고추 열매 일 킬로그램 넣었으니까 갈색 설탕을 일 킬로그램을 넣으면 되겠네요.
예. 일 킬로그램. 예, 예.
예. 자, 열매하고 설탕하고 일 킬로그램씩 같이 넣어서 잘 섞어줍니다.
고루, 예, 고루 섞어주면 되죠.
예, 예.
지금 일 대일로 섞어서 하면은 그 실제 결과물이 얼마 안 나와요.
예. 네.
근데 저희 방법으로 하면은 이거에 한 다섯 배 정도 결과물이 나오죠.
네. 음. 예, 예.
일반적으로 그 발효라면은 수분, 수분에 대해서 굉장히 경계심들을 갖는데, 실제는 어, 적절한 수분, 수분을 공급을 하면은 발효가 더 빨리 되죠.
예. 네. 아, 네.
네.
그러면 이렇게 일 대 일로 섞어 놓고 어느 정도 보관을 해 놔야 그게 나올까요?
네.
액기스가 일주일이요?
일주일 정도. 예.
아, 네네.
일주일 후에 다시 시럽을 만들어서 붓는 거죠.
아, 예.
네.
꾸지뽕 식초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 킬로그램에, 예?
예.
일 킬로그램의 재료에,
네. 원당을 일 킬로그램, 일 킬로그램에 삼십 퍼센트.
그러니까 재료의 삼십 퍼센트.
예.
그러면은 삼백 그램 하네요.
예, 삼백 그램이요.
예. 예, 삼백 그램을 넣는 거예요, 여기다요.
음, 음, 설-, 갈색 설탕을 삼백 그램.
예.
삼백 그램을 넣고 가장 간편한 방법으로 어, 완성된 종초를 붓는 거예요.
네. 네. 네, 종초.
네.
종초는 뭐 종류가 여러 가지인데, 아, 기호에 맞게 좀 넣으면 됐나요?
그러니까 원래, 원래 꾸지뽕으로 만든 거를 넣으면은 더 좋겠지만 없을 때는 꾸지뽕보다 향이 덜한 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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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덜한 거.
예.
아, 어떤 걸 추천?
그래야 꾸지뽕 향을 맛을 볼 수가 있으니까 백 년으로 하시자고요.
예, 예. 백 년으로요?
예.
예. 이제
재료보다 한 두 배 정도.
두 배요.
예.
예, 두 배 종초를 사서.
꾸지뽕 식초 만들고 있습니다.
네.
보관을 어느 정도 해야 될까요?
한 달부터 드셔도 돼요.
한 달 텃밭에서 잘 따온 꾸지뽕 잎을 물로 잘 세척을 해서 먼지를 털어냅니다.
먼저 그 일정한 규격으로 썰어야 되기 때문에 이파리를 이렇게 겹쳐 가지고 작두에 쓸기 좋게
네네. 음, 예. 네.
아, 꾸지뽕 작업하고 계시군요.
이렇게 작업을 한번 해 보겠습니다.
음, 음.
음?
꾸지뽕.
이렇게 겹친 후에 잎을 말아 가지고
네.
작업 중에 있습니다.
작두에 썰겠습니다.
보통 가정에서 간편하게 하려면은 이렇게 잎을, 네, 가위로 해가지고,
예. 가위로, 가위로, 예. 일정한 규격으로 썰어줘야죠.
예, 이 전지 가위로 이렇게 자르시는 거예요?
전지가위가 됐든 좀 예리한 가위로 이렇게 고르게 잘라주면 됩니다.
예, 예. 네.
네.
아, 이게 작두가 날카로워서 조심히 좀 잘라야 될 것 같아요. 썰어 놓은 잎은 채반 위에 올려서 그늘에 잘 말려 놓습니다. 일 차를 한번 덮어가지고, 어, 그늘에 말려서 다시 이 차 덮어주는 과정이네요.
네. 네.
네. 지금 하시는 유념, 유념 하시는 거예요?
지금도 유념하고 지금 수분을 많이 날려야죠.
예.
예.
아, 예. 수분이 다 빠져야 차가 되니까.
예. 예. 향이 좋아지기 시작하잖아요.
예. 이게 차, 차를 만들면 안에 성분들이 다 날아갈 것 같은데, 더 좀 이런 약성이나 이런 게 더 안에서 농축이 되는 건가 봐요.
음. 네, 그렇죠. 농축되는, 응축되는 거죠, 응축.
농축이 열을 가해주니까.
예. 완전하게 덮금을 안 하면은 차가 잘 우러나질 않죠.
예. 예. 파랗게 뜨기만 하고.
그러니까 속에까지 완전히 익어야, 예, 차가 잘 우러나죠.
예.
온도를 너무 낮추면은 차에서 비린 맛이 나죠.
예. 음. 보통 일반 가정에서 이렇게 차 만들 때 보면은 열이 좀 세지가 않잖아요.
예. 안 쓰죠.
근데도 거기에 맞춰서 이제 <laughs> 맛을 이게 깊은 맛은 안 나오니까 가마에서.
예. 그리고 이제 거기서 같은 온도라도 얇은 솥에 그 덧금을 하면은 타지요.
예. 예. 아, 예.
근데 이렇게 이제 전문 솥에 하면은 솥 두께가 두껍기 때문에 같은 열이라도 전도율이 틀리니까 타지를 않죠, 이거는.
네. 예. 음, 그렇죠. 그래서 한 삼백 도씨로 이 상태에서
지금 삼백 도 이상 되죠. 예.
아니면 진짜 사각사각해졌네.
음, 음.
꾸지뽕잎이 그냥 많이 사각사각해졌습니다.
예. 이제 맛있는 향이 나잖아요.
그런데 구수한 향 나오면서
예, 예.
이 차를 만드는 게 정성이 참 대단한 것 같습니다.
예.
이게 한번
그렇죠.
저는 한 번씩 와서 이렇게 또 해보지만은 직접 하시는 분들은 하, 이 날씨가 덥고 이 삼백 도씨 가마에서 이렇게 덮어야 된다는 게 차를 마실 때 감사를 하면서 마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음. 예. 네, 웬만한 인내 가지고는 차 작업이 힘들죠.
<laughs> 예, 만든 사람을. 예. 맛있는 꾸지뽕 잎차가 완성되었습니다. 아, 맛있게 만든 꾸지뽕 차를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야, 향이 되게 좀 구수하고요. 예. 다른 차에 비해서 이게 좀 맛이 풍부하다고 그럴까? 되게 풍성한데요?
근데 이게, 그렇죠.
예.
근데 이게 차 맛이 제대로 날, 남으려면 한, 한 일주일 후에, 숙성 후에.
네네. 예, 일주일 후에. 예. 아, 꾸지뽕차, 몸에 좋은 꾸지뽕차 드시고 건강하세요.